그 상대는 가로시.
반갑습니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다시 돌아온 덱가이드 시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일단 지금 보시는 덱은 현재 가장 흉악함을 뽐내고 있는 노루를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고급이 목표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노루가 이게 지금 첫날만큼 그렇게 지금 좋은 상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노루스톤이 한 일주일 동안 벌어졌는데 너무 이제 노루들이 많다 이거지. 노루가 거의 60% 육박했으니까 온 그 노루 혼자만 승률이 이제 55%가 되던 그런 실정이었는데 노루가 너무 많아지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이제 노루 새끼들을 어떻게든 벌목이란다. 좀 어떻게 해야겠다 해서 이제 노루를 카운터 치기 위한 덱들을 많이 연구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효과를 제일 많이 보고 있는 직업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전사, 그 다음에 그 성기사인데 이제 멀록을 쓰는 그 멀록 성기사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성기사, 전사가 이제 투톱 체제를 달리고 있다가 이제 요 근래에 등급전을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많이 나오고 있는 덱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시간의 곡 마법사, 그러니까 타임워프 마법사가 다시 재조명을 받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덱이 지금은 이제 완전 무결은 아니다. 하지만 아직도 세다.
갈고리와 칼날의 이름으로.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게 지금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이 카드 때문입니다. 궁극의 역병, 완전 역병이에요. 완전 역병입니다. 이 카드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지금 이런 플레이가 가능해요.
자연을 위하여.
10턴에 피해를 5 주고 카드를 5장 뽑고 방어도를 5 뽑고 5, 9로 선합니다. 비취 드루이드인데 뭐가 없을 거예요. 없습니다. 왜 뭐가 없냐? 그게 없어요. 가젯잔 경매인이 없어졌어요. 가젯잔 경매인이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게 패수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젯잔 경매인이 필요가 없어졌어요. 얼마나 충격적이죠? 그리고 지금 이 19가 다 왔기 때문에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사실상 게임이 끝났습니다.
갈고리와 칼날의 이름으로.
지금 이 가로씨는 뭘 해도 이기지 못해요. 근데 질 수도 있을 것 같아. 변신하고 도발 까는 게 더 좋았을 것 같긴 하지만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이 퍼져나가는 역병을 요즘에 좀 안 쓰는 추세긴 한데 요거를 안 썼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굉장히 좀 피곤해집니다. 이게 다음 턴에 필사필사로도 안 죽거든요. 이게 지금 영능을 눌러서 체력을 10을 만들어도 되는데 필사필사로도 지금 안 죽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영격 체력 6이죠?
자연을 위하여.
이거는 지금 드루이드가 질 수가 없어요. 지금 어그로 덱이 이 퍼져나가는 역병 때문에 도발이 깔려버리면 할 게 없어지거든요.
놀랍. 죽음을
그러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덱들 상대로 다 괜찮았었어요. 주문 파괴자가 들어가는 이유는 요즘 중매 하수인들이 많아지면서 약간 좀 껄끄러운 친구들이 몇 친구 있거든요. 요즘 성기사들이 좀 많이 쓰는 편이긴 한데 성기사나 사제 약간 컨트롤 덱에서 한 번씩 이제 등장하는데 이 친구가 나오거든요. 이 친구가 나오는데 이게 좀 상당히 껄끄러워요. 이게 생각보다 도발이 많긴 하지만 광역기도 좀 어떻게 좀 존재를 하거든요. 태고의 비룡이라든지 휘두리라든지. 이 친구 여기에 뭐 성기사 같은 경우는 이거 막 무시하고 하다가 막 아르거스나 뭐 흑마가 쓰면 아르거스나 뭐 이런 그 파수형 발려가지고 지랄하고, 성기사 같은 경우에는 요즘 성기사가 덱이 어떠냐면 이 멀록 성기사를 쓰는데 이 성기사에 왕축이 두 장이 들어가요. 왕축이 두 장이 들어가고 가시도친 탈 것이 두 장이 들어갑니다. 이 네 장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해골마까지 두 장을 쓰니까 저기에다가 이런 것들이 발려요. 발려가지고 정리를 안 할 수 없게끔 만들어줍니다. 안 할 수 없게끔 만들기 때문에 이제 한 장은 쓰는 게 좋아요. 그 외에도 이제 사제 같은 경우나 이제 다른 친구들 보면은 뭐 이 친구가 도발이 한참 많아가지고 약간 명치 치는 게 약간 엿먹일 때도 그러니까 명치를 못 치게 만들고 이제 턴 정리하는 거 배짱 플레이라는 애들이 많은데 뭐 그런 거라든지 요즘 저 흑마법사가 거흑이나 이제 비용을 쓰는 흑마법사가 나오기 때문에 거흥 비슷하게 이런 거 한 장 들고 다니면 쓸 일이 많다. 나이사는 마찬가지예요. 나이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번씩 보이는 도적은 비정거인을 무조건 쓰거든요. 미라클 애들의 특징이 이제 비정거인을 쓴다는 거. 그 다음에 그 리치왕을 요즘 많이 쓰기 때문에 리치왕이 되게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많이 써요. 많이 쓰기 때문에 한 장씩 놓고 다니기 때문에 뭐 흑기사도 마찬가지지만 나이사 한 장 구비하면 되게 좋고요. 요즘 많이 나오는 노루 새끼들 상대로도 이제 당연히 비치 하나를 공짜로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법사한테는 별로 쓸모가 없긴 한데 어차피 지금 이 덱이 지금 퀘스트 법사를 만나면은 사기를 안 치고 빨리 끝내지 못하면은 결국 내가 맞아 죽는 경우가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필드를 아무리 깔아놔도 얼회 종발이라든지 이제 얼회 뭐 눈보라 눈보라 뭐 이런 식으로 얼방 얼방 이렇게 버텨가지고 퀘스트를 완성해서 이제 죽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뭐 플레이를 해보면 그렇게 싹 좋다는 느낌을 못 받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무슨 얘기하다가 이렇게 되지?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횡설수설이 굉장히 길어지는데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 이제 비치가 있는 덱이 있고 없는 덱이 있는데 이 친구 때문에 그래요. 외눈깨비 때문에 이 비치 우상 이게 궁극의 역병이랑 육성 때문에 하다 보면 패가 엄청 빨리 날아가거든요. 패가 빨리 날아가기 때문에 얘가 날아가면 이제 탈진 면역, 그 장점이었던 탈진 면역이 사라지기 때문에 요거를 쓰는 요즘 이제 사제나 그 전사, 크툰 전사 같은 경우에는 요런 것들을 한 장씩 넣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노루고 하도 많아가지고.
그러면 이제 버티는 플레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좀 곤란해져서 이제 이런 형태의 노루 말고 이제 똑도발 형태의 이제 노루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또 언제 기회가 되면 다음 시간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노루의 특징은 그렇다라는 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운영 방법은 이제 블로그에 자세하게 기술을 하겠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첫 멀리건은 무조건 약을 들고 갑니다. 육성 같은 경우에도 초반에 잡힌 육성은 빠르게 10코를 만들기 위해서 그냥 거쳐가는 만화수정 2개 양용이에요. 드로우용이 아닙니다. 양용입니다. 육성 같은 경우에는 그냥 10코에 궁극의 역병을 빨리 써버리면 카드가 5장이 수급이 되기 때문에 육성을 굳이 내가 드로우 용도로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냥 빨리 10코를 만들어서 궁극의 역병을 빨리 쓰던지 변신을 빨리 하던지, 비치는 그 약 중간중간에 약이 비는 타이밍에 까는 거고, 약을 다 빨고 깔거나 비는 타이밍에 깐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플레이를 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뭐 그냥 일단 1차적인 목표는 빠르게 약을 빨아서 10코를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10코의 궁극의 역병을 쓰게 되면 게임을 이겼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노루 대 노루전도 그 궁극의 역병을 먼저 쓰는 쪽이 대부분 유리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잘 생각하셔서 몇 번 플레이 해보시다 보면 감이 잡힐 겁니다. 뭐 더 이상 뭐 길게 설명해 드릴 게 없네요. 그냥 약 먹고 궁극의 역병 쓰면 게임이 이겨져 있을 거다라는 말을 남겨놓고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